안녕하십니까. 1월 14일 화요일 모닝브리핑 지금 출발합니다. 먼저 미국 증시 현재 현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핀비즈닷컴 통해서 보게 되면요. 자, 다우지수는 전약 후강 302포인트 상승하고 있습니다. 다우지수요. 나스닥 지수도 마이너스이긴 합니다만은 장 초반 대비해서는 저가 매수세가 좀 유입된 모습이죠. 일단 장 초반 하락 출발 이후에 이제 저가 매수세가 나스닥, S&P 500 지수, 러셀 2000 지수 비슷한 흐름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자, 5시 30분 현재 주요 종목군들 주가 흐름 잠깐 보죠. 자, 여기 보게 되면요. 일단 시총 상위 종목군들 한번 보시죠. 애플 자, 1.3% 하락입니다. 차트 모양새는 장 중에 마이너스 3%까지 하락했다가 장 초반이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3% 저가 매수가 좀 유입되는 모습이고요. 자, 엔비디아 일단 흐름상은 양봉입니다. 양봉이라 하면 캔들상 빨간 모습인데 시가 대비 지금 현재가는 오르고 있는 모습이라는 거죠. 물론 이제 전일 종가 대비해서는 하락에 있습니다. 마이너스 2.7%, 장 초반은 마이너스 4%까지 4%에서 하락 출발했죠. 자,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 약보합을 좀 보여주고 있네요. 아마존 약보합이고요. 메타 플랫폼 보시죠. 자, 메타 플랫폼 차트 한번 보시죠. 네, 뭐 그래도 견고합니다. 가장 견고한 모습이죠. 자, 테슬라 약보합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테슬라도 양봉 흐름이죠. 최근 다른 Magnificent Seven에 비해서는 하락폭이 적습니다. 일단 브로드컴은 이제 상승 반전했고요. 일라일리 오늘장에서는 하루 좀 쉬어가는 모습이네요. 자, 나스닥 100 종목군들 추세 좀 보고요. 조금 전에 봤지만 이제 ADR 주가도 한번 보시죠. ADR. 네, 미국에 상장돼 있는 주식 예탁증서 ADR, 네, TSMC 네, 오늘도 한 3%대 조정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이 4% 상승하고 있고요. 자, 전체적으로 좀 그림을 좀 보게 되면, 그림 보기 전에 나스닥 지수 한번 다시 보고 넘어갑니다. 자, 50일 이동평균선을 깨트린 이후에 오늘장에서는 이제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현재 양봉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아직 30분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장 마감까지는 한 30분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변동성은 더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꼭 한번 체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대략 일정상 지금 이번 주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미국의 12월 소비자 물가지수 아니겠습니까? 지난주 고용지표가 예상치를 상회하면서 연준의 금리 인하 가능성이 낮아졌다. 이로 인해서 이제 지금 주가가 좀 조정을 받고 있죠. 자, 12월 CPI 15일 날 발표하는 여기에서도 이제 시장 예측치보다 좀 벗어나서 금리 인하 가능성을 좀 낮추는 그런 흐름이 나온다면 추가적인 어떤 조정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여하튼 간에 지금 이 CPI 소비자 물가지수와 함께 더불어서 이제 그 다음에 우리나라는 16일 날 이 금통이 상당히 중요하고, 그리고 이제 미국의 은행주 실적 발표 더불어서 그 이후에 이 트럼프 대통령 취임식과 우리 설 연휴 때 미국의 FOMC 회의, 금리 결정 회의, 이 구간까지는 시장이 어떤 방향성을 좀 만들기는 좀 어렵지 않겠냐. 변동성을 만들어가는 구간이라 볼 수 있는 거죠. 그렇다면 대략 FOMC 회의 요 시점에서 어떤 변곡점이 만들어질 수도 있지 않겠냐, 이렇게 개인적으로 좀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미국 시장 조정을 보이고 있어서 이제 좀 진입, 새로운 진입 혹은 추가 진입을 하시고자 하는 분들은 이런 미국의 주요 일정을 꼭 체크하고 그 당시 미국 그 분석가들의 의견을 좀 참고를 좀 많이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준비한 내용 좀 보면서 한번 말씀을 드리죠. 그런 내용이 좀 담겨져 있기 때문에요. 자, 보시죠. 쭉 보겠습니다. 여기 쭉 말씀드렸죠. 여기까지는요. 오늘 일단 저가 매수세가 살짝 좀 유입되고 있다는 점은 좀 긍정적입니다. 오늘 S&P 500 맵에서 보게 되면 상승 종목 수가 더 많습니다. 물론 이제 주요 메가캡, 엔비디아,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메타, 아마존, 테슬라 등 이런 주요 메가캡들은 일단 상승은 아니죠. 하락이고 낙폭은 좀 줄였지만은 이들 매기보다는 이제 실적 발표를 앞둔 은행주, 그 다음에 5개월 만에 지금 국제유가가 최고치에 올랐죠. 에너지 관련주들, 그 다음에 헬스케어, 산업재 이런 쪽으로 올라가면서 상승 종목 수가 하락 종목 수에 비해서는 좀 많습니다. 오늘 장은요.
네, 오늘 지수는 뭐 이 엔비디아 하락 역할이 상당히 좀 큰 거죠. 네, 에너지주는 이제 유가 랠리는 네, 국제유가 5개월 만에 최고치인데 잠깐 보시죠. 여기 국제유가가 지금 어느 정도 되냐면 요게 지금 네, WTI 원유 선물입니다. 네, 쭉 보면요. 거의 뭐 5개월 만에 최고치라는 거 바로 알 수 있죠. 네, 배럴당 67달러까지 빠졌던 게 지금은 78달러대까지 올라섰습니다. 네, 우크라이나, 러시아 이 관련된 내용이 영향을 좀 미쳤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지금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투자 전략가들은 지금 이제 이 구간이 좀 변동성이 좀 큰 구간이다. 옵션 거래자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가 봅니다. 실적 발표 후에 어느 쪽으로든 한 4.7% 변동성이 나올 수 있다. 그러니까 대략 지금 실적 발표, 그 다음에 은행주 실적 발표가 이번 주, 그 다음에 설 연휴 때 FOMC 회의, 그리고 이제 그 설 연휴 다음에 뭐 애플, 테슬라 등 주요 메가캡들 실적 발표가 있죠. 그러니까 그 구간까지는 계속 좀 변동성이 좀 있지 않을까 이렇게 내다보고 있는 거죠. 또 이 내용 보게 되면 파이퍼 샌들러의 크레이그 존슨이라는 사람이 이제 얘기를 했는데, 지금 월가가 이제 낚시당한 것처럼 보인다는 거죠. 실적 발표를 앞두고 실적 시즌 앞두고. 네. 여기도 좀 어떤 뭐 주체, 주도주가 좀 부재돼 있다 이렇게 좀 내다보는 거죠. 그래. 그렇지만 이제 여기서 보기에는 이제 이 주요 상승 추세는 네, 주요 지수의 어떤 상승 추세는 네, 변한 게 뭐 그대로다. 이 부분이 중요하죠. 네. 포지션을 더 추가하기 위해서는 네, 더 깊은 풀백을 좀 기다리고 있다 라는 얘기입니다. 좀 더 이제 매수 포인트를 잡기 위해서는 어떤 변동성 아래로든 네, 변동성이 나왔을 때 좀 담으려고 하지 지금은 좀 눈치 보는 시간 아니겠냐. 그러니까 앞서 봤지만은 일정상 뭐 소비자 물가지수 한번 체크를 해보고 그 다음에 시장 반응, 그 다음에 기업들 실적, 은행주 실적 반응 보고 그리고 나서 결정해도 좀 되지 않겠냐. 그렇다면 대략 한 1월 지금 하순 정도 FOMC 회의 전후 변동성이 좀 큰 구간에서 그때 좀 진입하려고 하지 않겠냐.
자, 코스피 200 야간 선물 지수는 뭐 변동이 없더라고요. 자, 원달러 환율은 1467원대입니다. 여기 보시면요. 여기 보시죠. 비트코인은 9만 살짝 깼다가 지금 9만 2천까지 다시 반등. 네, 원달러 환율은 1467원대입니다. 이 10년물 국채금리가 내리질 않죠. 네. 자, T노트 4.8%입니다. 반도체 ETF는 약보합 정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VIX는 뭐 오늘 크게 변동이 없죠. 자, 다시 한번 주요 종목군을 한번 추세볼까요? 자, 엔비디아 자, 마이너스 2.66%, 애플 마이너스 1.3%, 양봉이죠. 테슬라는 상승 반전하고 있습니다. 네, 테슬라. 자, 유나이티드 헬스그룹, 그 다음에 엑슨모빌, 네, 마스터카드, 뭐 이런 쪽 상승 중에 있습니다. 자, 쭉 여기 보시죠. 그럼 이제 오늘 또 이런 내용도 있더라고요. 여기 보게 되면 네, 인베스토피아에서 왜 기술주가 월요일날 떨어졌냐, 네, 그런 내용 좀 보게 되면 뭐 핵심 여기 요약만 좀 보시죠. 네. 테슬라 제외한 이제 Magnificent Seven 종목군들이 오늘 조정받았고요. 자, 엔비디아는 네, AI 헬스케어 파트너십 1년에 AI 파트너십, 아니 AI 헬스케어 파트너십을 발표한 이후에도 주가가 좀 떨어졌다. 그런 얘기고, 최근 메타의 마크 저커버그, 그 다음에 엔비디아의 젠슨황의 퀀텀 컴퓨팅, 그러니까 양자 컴퓨팅에 대한 어떤 부정적인 최근의 발언에 따라서 양자 컴퓨팅 관련주는 뭐 추가 하락이 더 깊습니다. 요 밑에 내용 보게 되면 쭉 보시죠. 여기 보게 되면 뭐 리게티 컴퓨팅이 장중에 뭐 29%까지 하락했고요. 이런 종목도 뭐 QBTS ticker입니다. 아이온큐 하락했고, 퀀텀 컴퓨팅도 25%. 그러니까 이 기술주가 일단 기술주의 하락에 좀 불을 붙인 게 이제 요거죠. 네, 엔비디아 젠슨황 CEO가 이제 이 퀀텀 컴퓨팅 아직 멀었다. 네, 이 얘기 발언하면서 이런 쪽 관련주 하락했고, 그 이후에 이제 기술주가 동반 약세를 좀 보이는 네, 흐름이죠. 여기 잠깐 보니까요. 퀀텀 양자 컴퓨팅 관련주 중에 이제 퀀텀 컴퓨팅 같은 경우는 오늘도 이런 모습이에요. 마이너스 20%. 네, 급등하기도 했지만 뭐 말 한마디에 따라서 이렇게 변동성이 크게 나옵니다. 이런 이제 변동성이 좀 조용해져야죠. 네, 조용해져야죠. 그래야 이제 바닥을 좀 다지는 흐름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자, 애플은 오늘 장 초반 3%까지 하락한 이유 중에 하나가 작년 4분기 때 아이폰 판매량이 5% 감소했다는 소식. 그리고 이제 존슨앤존슨 같은 경우는 좀 올랐는데요. 이 중추신경계 질환 치료 관련 바이오 회사, 이름이 좀 틀릴 수 있습니다. 네, 이틀라 셀룰라 테라피즈를 146억 달러에 인수하기로 했다. 네, 그 소식이 좀 있었습니다. 자, 주요 해외 기사 한번 볼까요? 네. 자, 아큐에도에서 LA 산불의 어떤 경제적 피해를, 네, 경제적 손실과 이제 이 데미지를 이제 평가를 했는데, 103, 아니, 그러니까 1350억 달러에서 1500달러가, 1500달러에서 2500억 달러에서 2750억 달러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이게 이 천문학적인 금액입니다. 이게 천문학적인 금액이에요. 이 1500달러면은 얼마입니까? 야, 1000억 달러면 뭐 1400, 아, 146억 달러, 146조죠. 146조. 계산해 보게 되면 대략 한 2,500억 달러면 한 350조, 한 400조. 어마어마한 피해다는 얘기죠. 그러니 당연히 뭐 국내 증시에서 LA 산불 관련주 테마가 만들어질 수밖에 없겠고, 어제 뭐 재룡산업을 비롯한 종목군들, 네, 뭐 상한가를 기록한, 네, 이유이기도 하죠. 이게 상당히 좀 큰 겁니다. 근데 이 LA 산불의 이런 경제적 규모가 크기 때문에 분명히 여기에 이제 향후 이 트럼프 1월 12일 날 취임하는 트럼프 대통령, 트럼프 행정부의 어떤 강력한 어떤 경제 정책, 정책 드라이브가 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기사나 이런 내용도 면밀히 살펴볼 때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테슬라는 사실 장 초반, 장 시작 전에 이런 소식이 좀 나왔었죠. 네, 유럽의 최대 연금 펀드에서 테슬라 주식을 팔았죠. 테슬라의 이제 급여 패키지. 그러나 뭐 주가는 뭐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았습니다. 참고로 지난해 테슬라의 세계 자동차 판매량이 아우디를 추월했다는 내용도 있었습니다. 자, 구글의 다음 베팅은 뭐냐? 다음에 큰 베팅은 뭐냐? 드론 딜리버리라는 얘기죠. 드론을 이용해서 배달한다는 겁니다. 구글 알파벳이 소유한 드론 배달 벤처인 윙이라는 회사가 2012년부터 사업 구축한 이후에 미국, 유럽, 호주에서 40만 건 이상 배달해 왔다고 해요. 현재 텍사스와 버지니아, 캘리포니아의 시설에서 서비스를 테스트 중에 있고 도어대시와 파트너십을 체결했다고 합니다. 드론 딜리버리. 네. 자, 국내 증시로 가볼까요? 네, 국내 증시. 자, 국내 증시 어제 또 조정을 받았습니다. 네, 코스피가 한 1% 이상 다 조정을 좀 받았죠. 코스피가 1.04% 하락했고요. 그 다음에 코스닥은 1.35% 하락했습니다. 외국인들이 현물, 네, 코스피 팔죠. 코스닥도 팔았죠. 코스닥은 지금 뭐 계속 팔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선물도 내리 좀 매도를 하고 있죠. 이러다 보니까 주도주가 좀 부재돼 있고, 특히 이제 최근에 사들였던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를 다시 되팔았고, 뭐 투심이 좋지 않을 수밖에 없었죠. 참 어려운 시장 환경입니다. 그러니까 이 주도주가 없다 보니까 뭐 LA 산불 관련주니 뭐 이런 이제 테마로만 움직임이 좀 나오는 거겠죠. 시장 환경이 뭐 그다지 우리에게 우호적이지 않지 않습니까? 미국 시장 10년물 국채금리 상승에 따라서 연준의 어떤 금리 인하 기조의 어떤 어려움, 뭐 이런 부분, 또 차익 실현 물량, 빅테크 관련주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고 있고, CPI랄지 FOMC 실적 눈치 보고 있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제 정치적 환경이 상당히 좀 불확실성에 놓여져 있고, 1월 16일에 금통에서 이제 금리 인하 이슈가 좀 대두가 되고 추경 예산 편성 뭐 이런 얘기도 좀 많이 좀 들리고 있습니다만, 하루빨리 나라가 좀 안정을 찾고 경제가 좀 활기를 찾았으면 한 바람입니다. 일단 차트 보게 되면 뭐 외국인이 현선물 파니까, 이건 뭐 코스피입니다만, 외국인이 파니까 지수도 그대로 따라간 모습이죠. 외국인이 사주면 올라가고 외국인이 팔면 내려가는 그런 흐름입니다.
자, 시총 상위 종목들 흐름 보시죠. 삼성전자 2% 하락, SK하이닉스 4% 하락, 삼성바이오로직스, 그 다음에 KB금융, 네이버, 메리츠금융지주 상승, 나머지는 약세입니다. 현대기아차도 엔비디아와 협력 소식 하루 오르고 그 다음 날은 또 주춤하죠. 자, 코스닥 보시죠. 시총상위 알테오젠을 비롯한 종목군들 약세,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시총 5위까지 올랐죠. 로봇 관련주는 어제도 그래도 이제 선방했죠. 자, SK하이닉스 주가입니다. 21만원대 좀 뛰어넘었다가 지난 금요일날 차익 매물 나오고 이제 19만 4,300원까지 후퇴. 외국인이 1,677억 순매도했죠. 삼성전자는 2,480억 순매도를 좀 보였습니다. 순매도를 보였죠. 어제 외국인은 이제 순매수 1등 종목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입니다. 순매도는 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현대차. 조선주도 좀 팔았어요. 삼성중공업, 현대중공업 등, 한화오션, 조선주도 차익 실현 좀 나왔죠. 지금 바로 붙을 자리는 뭐 조정 나왔다고 바로 매수에 동참하는 시기는 좀 아니고 조금 뭐 지켜보면서 대응해도 되지 않겠냐. 자, 코스닥 시장은 외국인은 삼천당 제약, 기관은 레인보우 로보틱스하고 엔터주, SM 등을 순매수했습니다. 어제 사모펀드 코스닥에서 순매수 상위는 레인보우, SM 등이었네요. 자, 특징주 보시죠. SY, LA 산불, 건자재, LA 산불, 공기청정기. 그러니까 막 테마가 이렇게 많이 등장을 합니다. 연속성은 적을 수 있다는 거. 네, 그거 아셔야 됩니다. 물론 이제 LA 산불 이후에 재건, 여기 나와 있지만, 네, 재건으로 부각될 수 있는 건 전력 설비, 뭐 이런 건 좀 부각될 수 있다고 좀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제 그런 쪽 종목이 상대적으로 좀 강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나머지 종목군들은 그냥 테마지 않겠냐, 이렇게 좀 내다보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여하튼 LA 산불 피해 규모가 네, 뭐 350조에서 한 400조 원 된다는 거. 네, 그만큼 분명히 재건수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쪽, 어제 시장에서는 뭐 전선, 전기, 전력, 건자재 이런 쪽이 오른 이유는 분명히 좀 있다 라고 보여지고요.
자, 장 마감 이후에 어떤 종목들 흐름이 나눠볼까요? 네, 먼저 코스피입니다. 자, 개별 종목 쭉 좀 이렇게 있죠. 대형주 쪽은 뭐 크게 영향이 있을까요? 어떤 게 있을까요? SKC하고 현대일렉트릭이 상승 반전했고요. 자, 코스닥은 뭐 이런 개별 종목군들 네, 흐름이 좀 나왔습니다. 자, 5시 52분 현재 자, 미국 시장 한번 다시 한번 봅니다. 네, 시총 상위 종목군들. 자, 네. 애플, 엔비디아 네, 여전히 낙폭을 좀 줄여가고 있습니다. 네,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오늘 그래도 미국 시장 네, 낙폭 줄여가면서 다우는 상승, 뭐 테슬라도 상승, 테슬라는 1%까지 상승하고 있네요. 그래서 어제보다는 우리 시장도 오늘 그나마 좀 낫지 않겠냐 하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되네요. 자, 이번 주 정치 일정, 그 다음에 경제 일정 잘 체크하시고, 특히 내일 현지 시간으로, 미국 현지 시간으로 15일 소비자 물가지수 또 이 변동성을 좀 내포하고 있다라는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들 건승하십시오. 화이팅입니다.